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희선입니다.
지난 주말 이태원에서 안타까운 압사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오늘 오전 6시 기준 이태원 압사 사고로 인한 인명피해가 사망자 154명, 중상자 33명, 경상자 116명으로 총 303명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사망자 154명 중 153명의 신원이 파악됐습니다. 성별로는 여성 98명, 남성은 56명이었습니다. 연령별로는 20대가 103명으로 피해가 가장 컸고 외국인 사망자는 모두 26명입니다.
정부는 참사 다음 날인 30일부터 오는 5일 24시까지 일주일을 국가 애도기간으로 지정했습니다. 또 사망자 장례비를 최대 1,500만 원까지 지급하고 이송 비용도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사고 발생 직후 SNS에는 현장 사진과 영상들이 무분별하게 유포됐는데요. 경찰청은 사상자의 명예를 훼손할 수 있는 행위를 비롯해 개인정보 유출 행위, 허위사실 유포 행위에 대해서도 강력히 대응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시각 주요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오전 김건희 여사와 함께 서울시청 광장에 마련된 이태원 참사 희생자 합동 분향소를 찾아 희생자들의 넋을 기렸습니다. 희생자들을 추모할 수 있는 합동 분향소는 서울시청 광장과 이태원 녹사평역 광장을 포함해 전국 17개 시도에 마련됩니다.
지난 29일 이태원 헬로윈 사고에서 학생 6명이 사망했는데요. 서울시 교육청 관할 중학생 1명과 고등학생 5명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교육부는 사망자가 발생한 학교에 심리상담 전담팀을 구성해 트라우마 등에 대한 심리지원을 실시하고 학교가 조기에 안정화될 수 있도록 교육청과 협력해 종합 지원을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태원 사고 현장에 있던 목격자나 생존자들 사이에선 누군가 고의로 밀었다는 증언이 다수 나오고 있습니다. 경찰은 사고 현장 수습이 끝난 뒤 서울 이태원동 해밀턴 호텔 뒤편 골목길에 설치된 CCTV 영상을 다수 확보해 분석 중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최근 국내외 방역 규제 완화와 겨울철 성수기 여행 수요를 고려해 올겨울 운항 일정표를 인가하면서 운항 횟수가 코로나 발생 전에 60% 수준까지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제선은 74개 항공사를 대상으로 162개 노선, 주 2711회 규모의 여객 운항을 인가했으며 국내선은 총 9개 항공사 19개 노선, 주 1909회를 운항할 예정입니다.
금리 인상과 집값 추락 하락 우려로 주택 매매 건수가 다시 역대 최저치를 경신했습니다. 9월 서울 아파트 매매량은 856건에 그쳐 1년 새 77.9%나 줄며 2006년 통계가 집계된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카카오가 데이터 센터 화재로 발생한 서비스 장애 피해 사례 접수 기간을 5일 더 추가해 11월 6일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카카오는 유료 서비스 이용자뿐만 아니라 무료 서비스 이용자에게도 보상하겠다고 했는데 유료 이용자 보상액만 400억 원으로 예상됩니다.
루이스 이나시오 룰라 다시우바 브라질 전 대통령이 12년 만에 재집권과 함께 역사상 첫 3선에 성공했습니다. 룰라 당선인은 대선 결선 투표에서 50.9%를 득표하며 49.1%를 득표한 자이르 보우소나루 현 대통령과 초접전 끝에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
코레일이 내일부터 철도와 항공 승차권 연계 서비스 레인앤에어를 시범 운영합니다. 여행의 출발지부터 도착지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최적의 경로를 고객에게 안내하고 결제와 발권까지 도울 예정입니다.
현재 수도권의 심야 택시 호출료는 최대 3,000원인데요. 11월부터는 이 호출료가 올라 카카오티 블루와 마카롱 택시의 가맹택시는 5,000원, 카카오티와 우티, 티머니 온다 같은 중개택시는 4,000원이 됩니다. 이 밖에도 서울시 택시 관련 요금이 줄줄이 오른다고요?
네, 우선 12월부터는 심야시간 기본요금이 4,600원에서 5,300원으로 올라갑니다. 또 12시부터 4시까지였던 심야시간은 10시부터로 늘어났고 특히 11시부터 익일 오전 2시까지의 할증률은 20%에서 40%로 확대됩니다.
네, 내년 2월부터는 기본 요금이 3,800원에서 4,800원으로 1,000원 오르고 기본 거리는 2km에서 1.6km로 줄어듭니다. 모범 대형 택시의 경우엔 6,500원에서 7,000원으로 오릅니다.
그동안 모범 대형 택시는 심야 할증과 시계 외 할증이 따로 없었는데요. 12월부터는 심야 할증이 중형 택시와 동일하게 적용되고 서울을 벗어나게 되면 시계외 할증이 20%가 적용돼 소비자의 부담이 커질 예정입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희선.
노준영이었습니다.